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성, 태율 설정입니다. 네, 무한의 계단 업데이트 한번 볼까요? 무한의 계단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는데 바로 한번 볼까요? 네, 이따가 만나요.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일, 일 점 삼 점 백, 백사 패치네요. 피브이피 모드 협동전 추가, 변신 친구 히든 친구 사 종, 종, 음, 구, 계단 스킨 삼 종, 구찌 이벤트 삼, 패키지 지급 중 유월 삼십일까지. 네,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바로 한번 봐요. 음, 피브이피가 업데이트 됐다고 하는데 잠시 후에 만나요. 네, 여기 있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쉬울 것 같은데. 잠시 후에 만나요. 네, 됐네요. 해봅시다. 떨어졌네. 아, 아쉽네요. 네, 그리고 뭐가 업데이트 됐다고 했죠? 계단 스킨이었죠? 계단 스킨은 여기 있네. 뭐가 업데이트 됐다는 거지? 계단이 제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아, 이거구만. 못 사네. 못 사, 못 사. 못 사.
입성. 는 학령키를 마지막으로 좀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공주입니다. 이게 어떤 아이가 얻어준 거거든요. 네, 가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네. 부활해볼게요. 와, 아쉽네. 삼백일, 네, 이거 누구한테 자랑하고 오겠습니다. 네, 자랑을 하고 왔는데요. 네, 오늘 한 줄평. 아싸, 삼백일 가서 골드, 뭐, 골드 메달 받았다. 게이득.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